스텝 lateral bounding. 오른쪽으로 스텝을 밟고 이동하며 무릎을 굽혀 앉아줍니다. 오른쪽 다리가 굽혀질 때 엉덩이 옆쪽에 힘이 들어가는지 느끼면서 왼손은 오른발 방향으로 뻗어줍니다. 반대쪽을 이동하며 오른손을 왼발 방향으로 뻗어줍니다. 이때 발끝의 방향은 정면을 향하도록 하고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도록 엉덩이를 빼줍니다. 이를 왕복 십 회 반복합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점핑 잭. 다리를 모아 편하게 서줍니다. 점프를 하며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려줍니다. 동시에 양팔을 머리 위로 올립니다. 다시 점프하며 처음 자세로 돌아갑니다. 이를 삼십 회 반복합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서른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서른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서른. 점핑 잭. 다리를 모아 편하게 서줍니다. 점프하며 양 다리를 앞뒤로 벌려줍니다. 동시에 양팔을 머리 위로 올립니다. 다시 점프하며 양다리의 위치를 바꿔주고 양팔은 내려줍니다. 이를 삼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서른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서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서른.